오늘은 2026년 1월 2일 기준으로 삼성전자 주가의 흐름을 차트 중심으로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새해 첫 주 강하게 출발한 삼성전자, 과연 지금 이 자리가 기회인지 아니면 조심해야 할 자리인지 차트를 통해 확인해 보죠. 개별적인 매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010-2701-6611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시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날 12만 200원의 시가를 형성하며 장을 시작했습니다. 저가 역시 시가와 동일한 12만 200원, 이후 강한 상승세를 보이며 장중 고점은 12만 4,500원까지 치솟았고 종가는 고점에서 약간 밀린 12만 4,200원에 마감됐습니다. 전일 대비 4,200원 상승 플러스 3.5%의 강한 양봉 흐름을 기록했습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종가가 장중 고점에서 크게 밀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시가와 저가가 동일하고 종가가 고점 부근에서 마무리됐다는 건 종일 강한 매수세가 유지됐다는 의미죠. 즉, 오늘 하루는 하락 시가 저점, 고가 근접 마감이라는 전형적인 상승 추세의 양봉 형태가 나타난 날입니다. 이제 거래량도 함께 보겠습니다. 금일 삼성전자의 거래량은 1237만 6,135주로 이전 평균 거래량 대비 확실한 증가를 보였습니다. 이 정도 수준의 거래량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수급 기반의 상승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 가격만 밀어올린 게 아니라 실제 수급이 동반된 강한 추세라는 것이죠. 지금 주가의 위치는 모든 주요 이동평균선 위에 놓여 있습니다. 5일선, 21선, 61선까지 모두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 단기 5일선과 11선이 주가를 아래에서 강하게 떠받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정배열 상태는 전형적인 상승장 구조이며 추세 매매 관점에서 가장 이상적인 조건이라 볼 수 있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11월 초중순 이후 21선 근처에서 안정적인 지지 흐름을 보이며 박스권 조정을 소화했고 그 이후부터 본격적인 재상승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추세를 명확히 이어가는 모양새죠. 혹시 지금 이 자리가 너무 오른 건 아닐까 고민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 많은 투자자분들이 지금 진입하면 고점에 물리는 거 아니냐는 우려를 하시기도 하죠. 하지만 지금처럼 전 고점을 돌파한 이후 고가에서 마감된 흐름은 단기 급등 이후 조정을 주더라도 다시 고점을 향한 흐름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구간은 무리하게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눌림을 기다려 분할 접근하는 전략이 더욱 유효합니다. 개인적으로 어떤 자리에서 분할로 들어가야 할지, 손절 라인은 어디로 설정해야 할지 고민되신다면 상단에 010-2701-6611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단순한 종목 분석이 아니라 여러분의 현재 평단과 자금 상태에 맞춘 1대1 전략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기술적인 저항 구간을 살펴보면 사실상 지금 삼성전자는 신고가 영역입니다. 과거 고점인 12만 3천 원대를 완전히 돌파한 상태이기 때문에 위쪽으로는 기술적 저항이 딱히 존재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럴 때는 매도세가 몰릴 자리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심리적인 저항을 제외하면 상승 탄력이 더 붙을 수 있는 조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조정 가능성을 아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단기 이격도가 벌어지면서 5일선과의 괴리가 커진 상태이기 때문에 기술적인 눌림이 나온다면 12만 2천 원 초반이나 5일선 부근까지의 조정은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구간은 오히려 저점 매수 타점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도 함께 보셔야 합니다. 현재로서는 21선이 탄탄한 지지선 역할을 해주고 있고 과거에도 이평선 이탈 없이 상승 추세를 유지해왔기 때문에 단기 조정이 나와도 추세 자체가 꺾일 가능성은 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외국인 수급도 중요합니다. 연말부터 외국인 투자자들의 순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되고 있고 특히 12월 중순 이후로는 연속적인 매수 흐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 수급은 단순히 단타성 자금이 아니라 중장기 베팅 관점에서의 수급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관 또한 삼성전자에서 매도보다는 중립 내지 소폭 매수 전환 흐름이 감지되고 있어 현재 구간은 대기 매수세가 점차 쌓여가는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처럼 시가총액이 크고 거래량이 많은 대형주는 개인의 판단만으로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특히나 보유 비중이 크신 분들은 1%의 움직임에도 수익률이 크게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전문가와 함께 전략을 잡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중 매수 고민 중이시거나 보유 물량의 일부 비중 정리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상단에 010-2701-6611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 계좌에 맞는 전략으로 정확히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금일 기준 12만 4,200원에 마감하며 시가와 저가가 같고 종가는 고가 부근에서 마무리된 매우 강한 양봉 흐름을 기록했습니다. 거래량 역시 1237만 주 이상 유입되며 수급이 실린 상승이었고 이동평균선 정배열 상태, 외국인 순매수 흐름, 고점 돌파 후 지지 성공 등 상승을 뒷받침하는 모든 기술적 요소가 유효한 상태입니다. 물론 단기 과열에 대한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되 추세가 꺾인 것은 아니므로 보수적인 분할 접근 전략이 더 적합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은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수많은 종목이 오르고 내리고 누군가는 계좌가 초록색으로 가득 차고 또 누군가는 빨간색 화면을 보면서 한숨을 쉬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그중 어떤 쪽에 속하고 계신가요? 혹시 늘 비슷한 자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히 좋은 종목 추천드립니다 하는 가벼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의 투자 방식 자체를 바꿔줄 수 있는 시장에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핵심 흐름과 진짜 기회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미 화면에서도 보셨듯이 010-2701-6611 번호로 기회라고 딱 한 글자만 보내시면 오늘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과 앞으로 흐름이 터질 가능성이 있는 전략까지 빠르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은 누군가에게는 기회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위험입니다.
이 차이를 만들어내는 건 운도 아니고 감도 아닙니다. 제가 수많은 투자자분들을 상담하면서 느낀 건 단 하나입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종목을 몰라서가 아니라 타이밍을 몰라서 손실을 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뉴스에서 좋다고 나오면 이미 고점이고 차트가 좋아 보인다고 들어가면 눌리고 눌림이라고 생각해서 버티면 또 하락으로 이어지면서 손실이 커지고 결국 손절하게 되는 구조. 여러분이 수없이 경험했던 그 패턴들입니다. 이런 구조를 끊으려면 지금 시장에서 어떤 종목이 실제로 세력의 움직임을 받고 있는지, 어떤 자리에서 급등 신호가 임박했는지, 어떤 종목을 지금 당장 관심 종목에 넣어야 하는지를 정확히 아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혼자 판단하기 어렵다면 검증된 흐름과 시장 데이터를 기반으로 움직이는 사람의 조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계좌가 흔들리지 않고 수익 구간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특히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아주 현실적입니다. 시장은 늘 기회를 주지만 준비된 사람만 그 기회를 잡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기회가 와도 잡을 수 없고 잡아도 오래 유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영상을 통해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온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클릭하고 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변화의 첫걸음을 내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시장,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단순합니다. 거래량이 살아나는 종목, 수급이 쌓이는 종목, 세력이 장기간 눌러놓고 매집해온 종목들은 결국 한 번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급등은 늘 조용히 준비되다가 갑자기 터집니다. 그 터지기 직전의 타이밍, 이것을 잡아내는 것이 바로 오늘 제가 제공해드릴 종목 추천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수익을 내기 위해 필요한 건 많지 않습니다. 단 하나, 지금 터지기 직전인 그 종목을 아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제가 매일 시장을 분석하면서 수급, 거래량, 세력, 매집 패턴을 직접 체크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모든 걸 공개할 수 없지만 기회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바로 오늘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무작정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데이터 기반, 흐름 기반, 실제 시장에서 검증된 패턴 기반으로 선별한 종목입니다. 단순히 오르는 종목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 바로 그것입니다. 이 차이가 앞으로 여러분의 계좌를 완전히 바꾸게 됩니다. 여러분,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시장의 움직임을 이해하고 기회가 오는 시점을 정확하게 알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도 이 흐름을 익히기만 하면 계좌는 자연스럽게 성장하게 됩니다. 매일 단타로 흔들릴 필요도 없고 불안하게 차트를 붙잡고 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단 하나, 올라갈 종목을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 이것이 가장 빠르고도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 제가 공개드릴 종목은 지금 이 시장 흐름을 가장 잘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세력 매집 신호가 확실하게 드러나고 있고 거래량 패턴 역시 안정적이며 기술적 지지 구간도 확실하게 잡혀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방향이 잡히면 강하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미 시장은 조용히 움직이고 있으며 여러분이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동안에도 기관과 세력들은 자리를 잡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조금만 늦어도 늘 똑같은 후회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은 단 하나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의 기회는 계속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이미 이 영상을 보고 있고 종목을 바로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알고 있습니다. 010-2701-6611 여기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급등 가능 종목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고 시장이 움직이기 전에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잡는 사람은 잡고 망설이는 사람은 놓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분명한 전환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준비된 분들과 함께 시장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계속해서 제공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의 계좌가 달라지는 순간 그 시작은 바로 지금입니다. 010-2701-6611 기회라고 보내시고 달라질 준비를 하십시오.